안녕하세요. 한마음입찰입니다. 회원사님의 낙찰 성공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업체는 경쟁률 350대 1 공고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참여 경쟁사가 400개 이하일 경우에는 첫째, 통계 분석과 경쟁사 분석을 병행하고, 둘째, 예가 흐름을 파악해 꾸준한 근사치를 만들고, 셋째, 경쟁사들의 움직임을 파악해 최소한의 구간을 확보하여 낙찰 확률을 높이는 디테일한 분석을 해야 합니다. 이번 공고의 경우 지역면허의 메인 자료와 발주처, 담당자 자료 모두 뚜렷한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자료에서 뚜렷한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을 때에는 해당 구간에서 예가 흐름과 패턴을 파악해 최종 지점을 선정하고 경쟁사 분석을 통해 최소한의 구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예가가 많이 나오는 곳을 공략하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며 낙찰률이 매우 높은 다빈도 분석 방법입니다. 하지만 분석하는 데 시간이 많이 필요하고 한 공고에 한 개 업체만 진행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저희 한마음입찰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입찰회사에서는 선호하지 않는 분석 방법입니다. 예가가 많이 나오는 곳을 많은 시간을 투자해 분석을 해야 하기 때문에 낙찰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역면허에 맞는 분석 방법을 정확히 적용한다면 낙찰 확률은 높아집니다. 영업팀 없이 소수 고객 집중 관리를 하는 저희 한마음입찰과 함께하면 꾸준한 낙찰은 현실이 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업체는 경쟁률 500대 1 공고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이번 공고의 경우 예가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2%인 국토교통부 공고였습니다. 입찰에 꾸준하게 참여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국토교통부 공고의 특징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국토교통부 공고의 경우 실태조사 공고를 비롯해 예가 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2%의 전형적인 특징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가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2%인 공고의 경우 예가가 중심부에 많이 모이게 되는데 그 비중이 매우 크다는 점과 연속해서 예가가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다는 점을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국토교통부 공고의 경우 일반적인 공고의 경쟁률보다 일부 낮기 때문에 경쟁사 분석을 할 때 경쟁사들을 꼭 참고해야 합니다. 발주처 특징을 알고 분석하는 것과 모르고 분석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특징을 잘 이해하고 전략적으로 공략해서 낙찰에 여러 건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공고 상황에 맞는 분석 방법을 정확히 적용한다면 낙찰 확률은 높아집니다. 영업팀 없이 소수 고객 집중 관리를 하는 저희 한마음입찰과 함께하면 꾸준한 낙찰은 현실이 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업체는 경쟁률 410대 1 공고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이번 공고의 경우 예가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2%인 공고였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2%인 예가 범위 특성상 예가가 중심 구간에 많이 분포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예가의 흐름을 파악해 일정 구간을 확보하고 그 안에서 경쟁사 분석을 통해 디테일한 분석으로 확률을 높이는 방법이 좋습니다. 해당 지역 면허는 외곽에서 예가가 발생하는 빈도가 3%도 되지 않는 데 반해 경쟁사들은 특이하게도 위, 아래와 같은 외곽 지점에 많이 분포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2%의 특성상 중심 구간에서 예가가 많이 나오는데 경쟁사들이 없다 보니 중심 구간 확보를 쉽게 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낙찰을 여러 건 성공할 수 있었겠지요. 내 지역 면허에 맞는 분석 방법을 상황에 맞게 잘 활용하여 적용한다면 낙찰 확률은 높아집니다. 소수 고객을 집중 관리를 하는 저희 한마음입찰과 함께하면 꾸준한 낙찰은 현실이 됩니다. 감사합니다.